안녕하세요. 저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고민정 의원입니다. 이번에 축제를 개최하느라고 많이들 애쓰셨죠? 또 기쁘기도 하실 텐데요. 어, 고생하신 박경석 이사장님을 비롯한 많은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먼저 전합니다. 평생교육에 대한 목소리는 꽤나 오랫동안 지속돼 왔습니다. 어, 모든 국민들은 교육받을 권리가 있지요. 어, 장애인도 다를 바는 없습니다. 특히나 비장애인에 비해서 일반적인 교육을 받기 어려운 상황에 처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장애인들에 대한 평생교육의 필요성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 내걸고 있는 칠 대 민생 입법과제에서도 이 장애인들의 교육권을 보장할 수 있는 법안을 반드시 통과시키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한 적도 있었는데요. 어, 그것처럼, 음, 비장애인이든 장애인이든 어른이든 아이든 어르신이든 상관하지 않고 누구나 다 동등하게 교육받을 수 있는 권리를 법과 제도로 정비하는 게 저희 국회의원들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세심하고 또 꼼꼼하게 법안들 챙기고 또 예산도 챙겨가겠습니다. 오늘 축제 기쁘고 즐겁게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